아, 갱제씨 몇 티어인데요?
아.
다야, 다야.
아, 빨리 삼백 개 내놔. 야, 갱제 일 대일 뜰래? 삼백 개?
시즌 몇 티어인데요? 예?
야, 갱제 일 대일 뜰래?
아니, 스폰, 스폰 걸어주면 한다.
아, 쫄?
스폰 걸어주면 한다.
아, 쫄? 아, 쫄? 사비로, 아니, 자신 있으면 사비로 쫄? 난, 난, 난 절대 안 줘.
아이, 나 이제 충전이 안 돼.
수찬이 안 해보지 않았을까요?
쫄?
사비를, 사비 말고 스폰 갖고 와라.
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쫄, 쫄, 오케이. 알았어, 해석 완료.
시즌 실버 삼, 시즌, 시즌 쓰리 실버, 실버랑 겸상 안 한다.
아, 오케이, 쫄. 오케이, 쫄. 오케이, 쫄. 오케이, 쫄. 내 다음 쫄.
근데 오빠 그때 정상들 아니었어.
야, 육빙이 건다고? 오케이, 야, 들어와. 덤벼. 만든다. 내가, 내가 만들어 왔다. 이 새끼는 시즌 쓰리 때 실버 새끼는 참교육을 해줘야 됩니다.
좆대라. 야, 수천아, 삼백 개 아직 쏘지 말아봐.
아니, 아직이에요. 지금 시간이 비어서 일 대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 나 너무 개죽밥으로 왔다. 평캔해버렸어.
하고 있어. 야, 집에 집행자.
어어. 하, 이 새끼 안 되겠네. 실딱이 새끼가. 응?
야, 삼백 개?
어, 삼백 개.
야, 너 지금 지면 뭐야, 어? 내가
니가 갱제한테 쏘.
왜 안 먹어?
갱제한테 쏘라고?
빨리 먹어.
근데 그럴 리는 없어. 나한테 쏠 거야.
나 너한테 먹튀하려고 했는데, 나?
그럼 갱제한테 먹튀 있다.
난 이미 받았는데?
아, 지랄하지 마. 줘. 줄 건 줘. 일 뺀다.
와, 대기업이 씨발 간에 벼룩을 빨아먹네. 아, 벼룩에 간을 쳐 빨아먹네, 그냥.
간에 벼룩.
야, 수찬 오늘 몇 개 받았는데?
후원 프로그램
별풍선.
오늘 백삼십 개.
야,
왜, 왜,
와.
뺏고 싶냐, 이 새끼야?
아, 일단 기다려봐.
왜 웃어, 개새끼야.
야, 수, 수찬, 수찬아, 일단 기다려봐. 일단 이거 이기면 내가 생각이 달라질 수 있어. 응원해. 응원 한번 해봐.
그래요? 아, 맞다. 너 연차 안 잤나?
하나, 둘, 셋! 저라뎃 화이팅!
쓰러질 수 있다는 것.
화이팅!
이것이 진정한 자유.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족같냐, 그 응원이?
아, 씨벌 새끼야, 니가 하라며.
아, 좀 귀엽게 해봐.
화이팅!
화이팅!
마쿨처럼 귀엽게 해봐.
빨리 자.
화이팅!
아씨.
너한테 씨발 내가 죽, 죽, 무조건 맞는다.
아니, 하라 해도 지랄이야.
와, 민준이 뭐야?
아니, 갱, 갱제는 보면은, 갱제는 제가 보면은 라인전을 세, 절대 라인전을 세지 않아요.
아, 저라뎃 이기고 왕이 돼야겠다.
제가 그래서 라인전 센, 센 걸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저 벌레 새끼가 또 입을 터네요.
한타 땐 잘해. 근데 라인전은, 근데 그 라인전까지 진짜 잘해요. 완전 공격하는 원딜인데 라인전이 좀 약해.
프로젝트를 퇴치하고 나면 잠들 수 있으리.
내가 봤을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라인전 어떻게 하는 게 가능?
벌레야, 벌레야, 조용해라. 시끄럽다.
왜 걸레야?
아, 근데 이 새끼 나 이기고 기고만장한 거 존나 보기 싫.
덤벼라, 파멸시켜줄 테니.
오!
오.
저라뎃 센스 있네.
숨 막히는 대결이다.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에서 항복은
어? 야, 씨발. 좆됐다.
어.
죽음이다.
어.
갱제씨, 그렇게 못하는 척하는 것도 어려울 텐데.
아, 이거 에반데? 아, 미니언 너무 많이 많이.
재충전 완료.
응?
어?
아, 미니언 너무 많이 맞았다.
난 프로젝트의 모든 오류를 알고 있다.
숨 막힌다.
와, 두 분 너무 빡게 마시는데?
네 데이터는 손상됐다. 저리 비키지.
아, 씨발, 왜 난 감전 안 터져?
오? 음. 와, 여인.
난 오직 사냥만을 위해 설계되었다.
개손해 봤지?
<laughs>
죽음과 그림자는 늘 함께하지.
짱, 짱.
밤에 익숙한 존재, 그게 바로 나다. 탈출구는 없다.
어? 나?
아, 씨발, 나 마나 없었네.
진짜 못한다, 이 병신 새끼야.
아! 야!
와.
야, 너는 그냥 아가리 좀 털지 마, 실버 베인 새끼야.
아, 나 이거.
야, 너는 전수찬보다 못한다, 그냥.
아니, 아, 나 이만하면 안 됐구나.
어? 야,
와.
아이, 내가
변명하지 마. 넌 그냥 벌레 새끼야, 벌레 새끼야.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족밥인데 내가 미니언 너무 많이 맞았어.
어? 그러니까 그거 나 이용한 거야. 니 자꾸 미니언 엉거리 이용하는데 너 병신같이 자꾸
갱모띠
와.
쳐맞더라? 아유, 진짜 저라뎃 존나 못해.
키읔.
어우, 그냥 생각 없이 라인전 하는 거 봐.
야, 갱제야.
어?
갱제야, 너 수찬이한테 삼백 개 받고 싶냐?
아니, 나, 나 그거 스폰 받은 거라고.
오늘,
나 삽입방 안 한다 했잖아.
아니, 오늘 백사십 개, 오늘 수찬이 백사십 개 받았는데 너 수찬이한테 삼백 개 받고
아니, 나 이거
갑자기 내가 왜 나와?
싶냐?
시청자가 삽입, 이거 시청자가 스폰해준 거라니까?
아, 들어봐봐. 아니, 수찬이한테 받고 싶냐고.
그래, 나는 시청자 스폰해서 한 건데.
아니, 그래서 나는 스폰 받은 거라고, 이 병신아.
아니, 그, 그러니까 너는 스폰 받은 건데, 알, 알겠는데, 삼백 개를 너 받아야 되잖아.
어. 내가 뭐라고?
너가 삼백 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겼으니까.
받았어, 지금.
아, 받았어?
아니, 내가 삽입방 아니라 스폰 받았다고, 이 병신. 아, 진짜. 이 새끼 벌레 다 됐네.
아, 네가 이기면 삼백 개 받는 거였어?
어, 이겼어. 내가 이겨서 받았어, 우리 시청자한테.
아, 방금 받았어?
어.
아, 그래?
어.